음, 안돼 안돼. 피만 깎자. 좋았어 바이야. 그 자제력 아주 좋았어. 저 새끼 뭐야? 저 자제를 못하는 새끼 어떡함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 새끼 대단한 새끼네? 뭐하는 새끼임? 여기서 한 따까리해? 안 오는데? 존나 무섭다. 왔다. 좋아요. 이러면 나쁘지 않네요. 경험치 다 먹었다 우리. 아니! 이스차이 더블 씨에스요. 더블 씨에스 버거. <laughs> 저거 보시려면 나를, 날 쏘고 가야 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전 둘 다 죽었네. <laughs> 아니, 개똥벌레 야수라고 했냐 안 했냐 내가. 저 노플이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 하는 거야 이 새끼? 대단한데? 저 실력으로 왜 하는 거임 저거? <laughs> 절탱이 없네. 와, 아니 진짜. 아, 진짜 바이드 진짜 멍청하네. 아니 bottom을 빨리 밀어야 돼 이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? <laughs> 왔다리 갔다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어. 어디 갔어 이 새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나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이, 이 코친 새끼 봐라. 어, 맞췄어. <laughs> 안 보여 싸발. 아, 도망쳐.
적을 학살 중입니다.
아니 난 바이야 네가 너무 답답하다. 이거를 왜 자꾸 위에서 하는 거야? 아, 딱 봐도 저 쓰레기인데. 쓰레기 같은 실력의 소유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.
어, 여기서? 게임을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이고. 죽여 죽여 죽여.
제압되었습니다.
제발 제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잡았다. 아니 진짜 진작에 bottom 좀 오지. 진짜 게임 어렵게 한다. 나이스. 집에 갑시다. 아니 왜 굳이 굳이 얘를 그렇게. <laughs> 얘는 공부하면 안 되는 타입인 거야. 공, 공부하면 성공할 것 같은데 바루스를 밀어줘야지. 바루스 대학 보내라고. 저기 핑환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를 친다라. 봐봐. 그렇지. 아! 어, 야야야야야야야. 어우, 야, 어우. 번개돌이 미쳤네, 이거. 아니야, 난 일로 가도 돼. 어차피 나 점멸 있어. 야, 개 아프죠? 존나 아플 텐데. 좀 땡기면 안 될까? 들어가 봐. 어, 뒤에 뭐가 왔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끌고 갔어. 나와봐, 나와봐. 어, 나이스. 좋았다? 뭐, 용은? 용도 먹었다. 어우씨, 빅토르 존나 세. <laughs> 정신이가 나가버리겠네. 나 와드가 없어.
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. 아 근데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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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스오가 바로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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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일라오이 문어 여저 쪽에 붙는 게 말이 되냐? 아닌 것 같은데. 아무도 없네요? 어, 방금 여기 뒤, 걸린 것 같은데? 걸렸어, 걸렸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! 굉장히 좋다. 진짜 존나 잘한다. 아, 너무 아파, 너무 아파. 나이스. 집에 가, 집에 가. 아! <laughs> 어, 이거 스, 슬로우 걸려. 아, 모데 죽었다. <laughs> 안 돼. 어, 모데가 설마? 어? 이건 뭐야?
제압되었습니다.
오케이, 확인. 음, 안 돼, 안 돼. 피만 깎자. 좋았어, 바이야. 그 자제력 아주 좋았어. 저 새끼 뭐야? 저 자제를 못하는 새끼 어떡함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 새끼 대단한 새끼네? 뭐하는 새끼임? 아니, 소야. 너 존나 못해, 그냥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, 아이, 나 스킬이 없어. 나이스. 되냐? 안 될 것 같기도 하고. 오케이. 이러면 욕 먹을게요. 그 야스오 저 새끼는 언제까지 저럴 거야, 너는? 와, 저걸. 와. 말도 안 되는데? 바이, 바이 엄마는, 어? 우리 수호 믿어. 이 정도, 이 수준인데? 장남이야, 뭐야? 말도 안 되는 신뢰를 보여주는데, 저거? 아까 그 처박는 걸 보고도? 야, 아, 뭐야, 나 먹으라고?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Thank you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 이러면 괜찮아. 아, 씨발. 어떻게 안 되냐?
날뛰고 있습니다.
일라오이라도? 나 진짜 최대한 버텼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음, 음, 좋구만. 이 새끼 뭐하냐? 아, 꼭 한 집, 한 가정에 꼭 있는 그런 놈 보는 것 같네. 와, 이씨, 대학 보내놨더니. 어, 난가? <laughs> 나를 보는 것 같기도 하고. 아주 개 같군요. 일단 시야 좀 잡고. 잡아줘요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어? 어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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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메차쿠차 죽여! 혹시 모르니까? 아, 나이스. 그러면 바론이 십일 초. 거의 뭐 사실상 사 대 오 게임을 하고 있는데? 아, 이 대 사 게임. 아이고, 어서오고. 고생 많아. 여런.
파괴되었습니다.
이게 bottom의 힘이 아닌가. 뭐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아니, 사일자 트위치 뭐냐고. 뭐 저 실력으로 뭘, 뭐 서포 트위치를 하고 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존나 빨라. 뿅뿅뿅뿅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그렇지. 뺍시다. 이 새끼는 언제까지 파밍하냐 진짜.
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멋있네 저 정도면.
제압되었습니다.
어? 야, 뭐야. 어, 십 초만 뒤에 치자. 그 맞는 판단이. 엑! 아파요. 와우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공 없어? 아니, 공이 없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<laughs> 아니, 수호 공이 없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뭐야? 뭐 내가 먹었어? 뭐냐? 어, 멋있어.
어금니 꽉 물어. 한방 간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.
아, 맛있, 맛있게 한 판 했다. 아씨, bottom carry 엄청, 엄청났죠? 어디 병신 같은, 어? 넌 캐리아가 아니야. 아니, 넌 베릴도 아니야. 아, 어제 베릴 망했는데, 근데. 이 새끼 딩거 존나 잘한다. 딩거만 하면 다이아 가지 않을까? 사실상 이 새끼 없이 게임했는데. <laughs> 바로 쓰줘야지.